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오늘은 3월 20일 수요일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박스채 들어온 아이들을 소개를 할 건데, 바람이 상당히 불어서 요 이렇게 있는 요 아이들이 다 지금 비닐이 막 소리가 나고 그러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2,000원에 애들 많이 입고 됐고요. 그리고 요거는 3,000원짜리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요 아이가 여기 좀 서봐봐요. 그래. 여기가 이 아이가요, 나르시스인데 이거 신상품인 것 같아요. 나르시스라고 안 팔아본 것 같아요. 3,000원이에요. 이 아이가 7cm 종자포트에 있는 아이예요. 나르시스 3,000원씩 아주 굉장히 군생이에요. 깔딱 그래요. 이렇게 뿌리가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이 하엽 뛰면은 목대가 보일 것 같아요. 그렇게 짱짱하고 좋은 나르시스도 3,000원에 백분이 뽀샤시하니 핑크핑크합니다. 요 아이를 첫 번째 다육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나르시스 3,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있습니다. 새로 입고됐습니다. 자, 이렇게 햇빛이 비치면 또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조금 가렸어요. 이렇게 해서 지금 핑크핑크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갑니다. 탑레드 신상입니다. 탑레드 이거 새로 들어왔습니다. 4,000원입니다. 굉장히 곱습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7cm 종자포트에 있는 거고 탑레드 신상입니다. 요 아이 이렇게 보세요. 탑레드 4,000원에 만나보세요. 4,000원에. 요 아이도 아주 짱짱해요. 이 포트가 넘쳐요. 이 아이들 다. 이렇게 해서 이제 포트갈이는 해주세요. 받으시면은 구매하셔가지고 받으시면은 포트갈이는 해주시면은 얘네들이 더 대품으로 크겠죠, 여러분. 아니면은 나는 정말로 이렇게 이거를 따글따글하게 붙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옮겨주셔도 작은 걸로 옮겨주면 됩니다. 자, 탑레드 신상도 4,000원에 만나보세요. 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여기 있습니다. 또 스트로베리입니다. 스트로베리 아이스 신상입니다. 이거 3,000원입니다. 자, 스트로베리랍니다. 이것도 이렇게 한 트레이 들어왔습니다. 한 트레이 들어온 스트로베리 아이스도 신상으로 들어온 애들 3,000원에 만나보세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따글따글해요. 똑같은 포트에 있는 아이들인데 굉장히 짱짱하고 농장에서 오랫동안 묵은 아이들이에요. 농장에서 오랫동안 묵은 아이들, 이 아이 스트로베리 아이스 신상을 3,000원에 만나보세요. 요렇게 요 아이도 이렇게 한 트레이 들어왔습니다. 2,000원에 박스 안에 행복으로 왔습니다. 자, 2,000원입니다. 이거 홍옥입니다. 홍옥 재입고 됐어요. 홍옥 저희가 먼저 번에 올려드리는 거는 다 완판됐어요. 이거를 한 포트 심은 분들 계시지만 보통 세 포트 정도 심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3개, 5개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하셔가지고 요것도 지금 한 박스 다시 새로 들어왔습니다. 요 홍옥, 이거 홍옥 보세요. 굉장히 빨갛고 이쁘죠. 더 빨개집니다, 여러분. 이 홍옥도 약간 농분에다 심어보세요. 모둠으로 합식해서 심어보시면은 진짜 빨갛게 앵두처럼 빨갛게 이쁩니다. 자, 홍옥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홍옥 2,000원이랍니다, 여러분. 자, 다음은 요 아이 8,000대 철화가 굉장히 가격대가 저희가 좋았잖아요. 요것도 새로 들어왔어요. 이 8,000대 철화 이렇게. 요것도 2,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8,000대 철화입니다. 요것도 새로 들어왔습니다. 재입고 됐습니다. 새로 들어와가지고 다 판매가 돼서 재입고가 된 애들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8,000대 철화. 바람 소리가 상당히 시끄럽습니다. 이렇게 8,000대 철화도 빨간 포트에 있는 8,000대 철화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원이랍니다. 이렇게. 그렇습니다. 8,000대 철화입니다. 이렇게 8,000대 철화도 2,000원에 만나보시고 다음은요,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도 이렇게 또 한 박스 새로 들어왔어요. 자, 재입고 또 됐습니다. 이 오팔리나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이것도 빨간 포트예요. 9cm에서 10cm 되는 빨간 포트에 담겨져 있는 이 오팔리나도 2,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상당히 이거 자연 소리예요. 자연 바람 소리입니다, 여러분. 양해 부탁드려요. 자, 이렇게 해서 오팔리나도 2,000원. 자, 여기 샴페인입니다. 샴페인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요것도 지금 이렇게 해서 또 이것도 새로 다 들어온 아이들이에요. 자, 샴페인 이거 박스에 있네. 이 샴페인도 2,000원에 2두도 있고 애두는 좀 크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샴페인 이것도 10cm나 9cm 풀분에 담아져 있는 겁니다. 빨간 포트에다 요런 아이들은 또 2두가 있어요. 이렇게 2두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런 아이 샴페인도 2,000원에 만나보시고요. 제가 이쪽으로 잠깐 갑니다. 자, 누다입니다. 누다도 2,000원에 또 이렇게 한 박스 들어왔습니다. 누다 군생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 자, 누다 군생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누다 군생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세요. 이렇게 좋습니다. 누다도 이렇게 누다 군생도 2,000원에 한번 만나보시고, 자, 파랑새입니다. 파랑새도 이렇게 한 박스가 들어왔습니다. 파랑새도 이렇게 2,000원입니다. 상당히 좋아요. 핑크핑크 보라보라하고 백분도 뽀얀해요. 이 아이는 파랑새 이름 잘못 지은 것 같아. 원래가 옛날부터 이게 올드다육이잖아요. 진짜 얘는 빨개지고 이뻐요. 왜 파랑새일까요? 근데 이 아이가 핑크색으로 물들면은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이 아이가 지금 백분도 뽀샤시하잖아요. 얘가 핑크로 물들은 아이예요. 파랑새, 이름은 파랑새인데 어떻게 핑크색으로 물든다는 게 왜 파랑새로 이름 지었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자, 2,000원입니다. 파랑새도 2,000원에 만나보시고 제가 이쪽으로 한번 잠깐 갑니다. 이렇게 옮겨서, 자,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레티지아입니다. 레티지아도 2,000원입니다. 이 레티지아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상당히 이쁘게 물들었죠. 그리고 다 군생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이쁜 레티지아도 2,000원에. 영상이 지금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니까 제가 밑으로는 저기 이번 영상도 자막은 안 올려드릴게요. 레티지아 2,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원입니다. 보이가 자연군생 같이 보이는데 지금 제 눈에 자연군생 같이 보이거든요. 상당히 빨개요. 상당히 빨갛게 이쁘니 레티지아도 이렇게 2,000원에. 레티지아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원에 이렇게 2,000원에 보세요. 빨갛게 물 들어가는 거죠, 레티지아가. 자, 2,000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스윗캔디도 다시 들어왔습니다. 재입고됐습니다. 스윗캔디도. 자, 이렇게 보세요. 스윗캔디입니다. 이렇게 해서 2,000원에 스윗캔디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기 미인 종류 청송미인 닮았다고 늘 말씀드렸던 요 아이. 이 아이도 목대 보이면서 키우는 아이거든요. 굉장히 이뻐요. 미인 종류도 오래 묵어야 이쁘거든요, 여러분. 요것도 새로 입고됐습니다. 재입고됐습니다. 먼저 번에 들어온 거는 나가고 재입고도 이렇게 한 박스가 다시 재입고가 됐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스윗캔디도 2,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스윗캔디 2,000원씩이랍니다. 자, 다음으로 갑니다. 예, 온슬로우. 온슬로우 재입고됐습니다. 2,000원. 온슬로우 진짜 많이 나가요. 그죠? 근데 온슬로우도 늘 말씀드리지만 오래 키워야 돼요. 국민이들 오래 키워야 돼요. 창도 마찬가지지만 매혹의 창도 마찬가지지만 이 국민이도요. 국민다육도 굉장히 오랫동안 힐링하면서 즐기면서 키워야 나중에는 정말로 색깔이 수시로 변하는 아이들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온슬로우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온슬로우 2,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석연화 금으로 왔습니다. 2,000원입니다. 자, 석연화 금도 어우, 이쁘다. 석연화 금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원에. 자, 이렇게 보세요. 3두네, 요거는 3두. 자연인지 자연 같은데요. 자연 같은데 저 석연화도 저도 석연화를 굉장히 군생으로 많이 식으로 많이 심어놓은 게 지금 많아요. 많은데 이 아이는 2,000원씩, 석연화 금도 군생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좋습니다. 자, 요것도 이렇게 새로 또 들어와서 요만큼 또 있습니다. 이렇게 군생입니다, 여러분. 석연화 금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자, 제가 또 한 바퀴 돌아갑니다. 아, 여기 또 걸룩적거리는 요거 있어요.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려요. 자, 이 아이 매직 파이더입니다. 요것도 다시 한 박스 들어왔어요. 자, 여기 있습니다. 매직 파이더 2,000원씩입니다. 룬데리 같이 이렇게 보송보송 털이 있어요. 룬데리처럼 보송보송 털이 있습니다. 이 아이 매직 파이더. 매직 파이더 2,000원씩. 매직 파이더 2,000원씩 만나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0cm 빨갛게 있는 매직 파이더도 2,000원씩 만나보세요. 룬데리 같이 약간 보송보송 솜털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매직 파이더 2,000원입니다. 자, 다음은 살구미인입니다. 요것도 2,000원이에요. 요만큼 들어왔어요, 다시. 숭숭숭숭 조금씩 빠졌습니다. 이렇게 살구미인입니다. 살구미인. 살구미인도 한두가 아니라 굉장히 이 아이도 군생이에요.
이렇게 군생 살구미인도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죠. 이런 아이, 이 아이도 2,000원씩. 이렇게 해서 살구미인도 2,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살구미인이랍니다. 이렇게 해서 살구미인 요것도 2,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2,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럽니다. 자, 보라공주입니다. 보라공주 여기 몇 개 있습니다. 몇 개 안 남았어요. 자, 보라공주 이거 2,000원입니다. 이렇게 보라공주도 지금 요만큼 한 박스 들어온 데서 요만큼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박스에 지금 아르제하고 같이 있습니다. 요 아이는 보라공주예요. 보라공주 2,000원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옆에는 아르제입니다. 아르제도 군생입니다. 참 다육이 신기한 게 굉장히 이뻤다가 또 물 주면은 조금 물이 빠지고 또 이뻐지고, 또 크는 얘가 계절이 크는 계절 애들은 그때는 또 성장하느라고 물이 빠지고, 그런 게 다육이죠. 그래서 그런 매력으로 저희가 다육이를 키우는 겁니다. 자, 아르제입니다. 이거 아르제 군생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원입니다. 이렇게 요 왼쪽에 건 아르제고요. 요 오른쪽은 보라공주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엔젤스 핑크입니다. 엔젤스 핑크 다시 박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엔젤스 핑크 이거 2,000원입니다. 이거 엔젤스 핑크. 이것도 미인 종류 같이 보이는데 이것도 백분이 뽀샤시하면서요. 코끝이 지금 핑크색으로 물들었어요. 이것도 이렇게 해서 엔젤스 핑거도 아이고 2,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원이랍니다. 이렇게 2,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이렇게. 자, 또 옆으로 갑니다. 아주 장애물이 많습니다. 이런 거 장애물이 많습니다. 이렇게. 자, 이 다음에는 이렇게 옵니다. 자, 요거 수연 2,000원입니다. 이 수연이 요렇게 요새 요렇게 바깥에다 내놔 애들이 물이 빨리 들거든요. 그러니까 사장님 좀 저기 해도 바깥에다 해놨어서 제가 좀 추워도 추워요. 등허리가 시려울 정도로 춥습니다. 지금 이상하게 바람이 많이 부니까. 지금 얘네들 이렇게 햇빛 보고 저녁에는 또 춥잖아요. 그러면은 낮에 조금 따뜻하고 하면은 물이 잘 들어요. 자, 수연 군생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수연 군생 2,000원입니다. 아니, 어디 갔어 수연이? 여기 있다. 수연 군생 요거 2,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이렇게 수연입니다. 그리고 이거 오팔리나입니다. 자, 오팔리나 색깔 진짜 이쁘네. 2,000원. 이렇게 좋습니다. 색깔이. 이게 약간 지금 햇빛이 비치니까 조금 보랏빛 나잖아요. 뭐 어떤 걸 하나 꺼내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햇빛에 보니까 근데 핑크빛도 감돌아요. 핑크빛도 진짜 색감 이뻐요. 색감이 그렇게 이쁠 수가 없는데 지금 햇빛을 반사하고 있어가지고 좀 색감이 덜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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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오팔리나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자, 오팔리나 2,000원이랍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고 여기 자, 수연하고 조금 전에 수연 여기 있었고, 자, 핑클럽입니다. 2,000원입니다.
군생에 핑클루비도 2,000원에, 핑클루비 이것도 군생 2,000원에 10cm 8간 포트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핑클루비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생겼죠? 요 핑클루비도 어머 얘는 진짜 잔잔하게 진짜 말 그대로 아기자기하게 생겼네. 요 핑클루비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생긴 핑클루비도 2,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이렇게 곱습니다. 아주 곱습니다. 이런 아이들 2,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2,000원이랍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갑니다. 조한 다니엘 또 이렇게 한 박스 들어왔어요. 조한 다니엘 이렇게 한 박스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한 박스 들어온 조한 다니엘도 트레이에 한 박스 가득 있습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이것도 목대 보는 아이예요. 조한 다니엘. 오랫동안 보면은 굉장히 멋있어요. 이 목대 보는 옛날에 많이 키웠었거든요. 저도 이 조한 다니엘 목대 보는 아이예요. 네, 라인이 아주 특이하게 생겼죠. 입장 라인이 이쁩니다. 이쁘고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조한 다니엘도 목대 보는 아이. 요 아이도 저기같이 한번 키워보세요. 분재식으로 조한 다니엘입니다. 이렇게 해서 조한 다니엘도 2,000원에 만나보시고요. 다음은 예. 자, 피글렛입니다. 피글렛도 2,000원입니다. 이 피글렛도 같은 피글렛도 다 달라 보여요. 다 달라 보인 피글렛 이 아이도 굉장히 색감이 나중에는 이게 아주 굉장히 진해져요. 이 핑크 피글렛도 이렇게 해서 2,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굉장히 색깔이 진해지는 아이. 요거보다 훨씬 진해져요. 그다음에 이 피글렛도 2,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2,000원이랍니다. 자, 한 번만 더 옮기면 다 왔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번만 더 옮길게요. 자, 아이고, 자, 아이시그린 2,000원입니다. 아이시그린도 2,000원에 이렇게 한 트레이 들어왔습니다. 한 박스 이렇게 아이스그린입니다. 이렇게 10cm 빨간 붙고 100분이 뽀샤시하고 요것도 오래 묵어야 돼요. 아이시그린도 상당히 오래 묵어야 되는 다육입니다. 자, 2,000원에 만나보세요. 자, 다 왔습니다. 홍대비입니다. 홍대비도 2,000원입니다. 요거 홍대비. 색깔 참 이뻐요. 홍대비. 이렇게 지금 햇빛에 반사됐는데도 이렇게 이쁜데 진짜 실물이 훨씬 이쁩니다. 홍대비입니다. 이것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원이랍니다. 어이, 춥네 진짜. 홍대비입니다. 2,000원입니다. 이렇게 2,000원에 만나보시고 옆에 같이 있는 이 핑크 자라고사 요것도 2,000원이에요. 늘 말씀드리지만 핑크 자라고사는 이 흑자라고사나 똑같이 이 손톱이가 매력이거든요. 굉장히 매력 있는 아이 핑크 자라고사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자, 2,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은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니까 제가 자막 안 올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도 아이고, 허리 한번 필게요. 여기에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홍대비를 마지막 영상에 담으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